겨울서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김겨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선정한 문학나눔 도서 중에 두 권을 소개합니다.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는 매년 문학나눔 도서를 선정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독서의 기쁨도 이천십팔 년에 문학나눔 도서로 선정이 됐습니다. 근데 뭐 제가 제 책을 소개할 순 없잖아요. <laughs> 오늘은 문학나눔 도서에 선정된 책 중에 다른 두 권의 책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섭 작가의 아무튼 망원동이라는 책과 이병률 시인의 바다는 잘 있습니다 라는 책입니다. 그러면 아무튼 망원동 이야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책 김민섭 작가의 아무튼 망원동이라는 책입니다. 아무튼 시리즈는 제가 예전에 이다혜 작가님 책 소개를 하면서 말씀을 한번 드렸죠. 작가 본인을 기쁘게 하는, 작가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에 대해서 쓴 에세이를 모은 시리즈입니다. 새 출판사에서 번갈아 가면서 내고 있고요. 저는 그때 소개해드린 아무튼 스릴러, 그리고 아무튼 트위터도 읽어봤고요. 아무튼 발레, 그리고 아무튼 망원동까지 이제 아무튼 시리즈를 네 권째 읽고 있는데요. 아무튼 시리즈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부피도 볼륨도 좀 작은 편이고 글도 굉장히 가볍게 읽을 수 있는 글들이 많아서 관심 분야에 따라서 재미있게 또 흥미롭게 읽을 수 있는 시리즈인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오늘 소개해드릴 책이 이 아무튼 망원동이라는 책인데요. 일단 작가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 나는 지방대 시간 강사다, 대리사회, 훈의 시대, 고백, 손짓, 연결 같은 책을 쓴 김민섭 작가입니다. 제가 글을 연재를 하고 있는 출판인들의 잡지 기획회의라는 잡지가 있는데요. 그 잡지의 편집위원이시기도 하고 예전에 출판 컨퍼런스에서 한번 뵌 적도 있는데요. 제가 김민섭 작가님의 책 중에 읽은 책이 요걸 제외하면 훈의 시대를 최근에 읽었었어요. 계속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다가 최근에 전자책으로 구매를 해서 읽었는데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게 읽었습니다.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에요. 어, 훈의 시대의 훈이라는 게 가훈, 급훈, 교훈, 뭐 사훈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뭐 훈화 말씀, 훈시, 훈계 이런 데에 쓰이는 훈이라는 그 글자인데요. 이 훈들이 어린 시절부터 사람의 몸에 또 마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여러 가지 다각도로 사회학적으로 분석한 그런 책입니다. 굉장히 흥미롭게 읽었는데 제가 이 책을 소개하면서 훈의 시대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또 있어요. 그 이유는 이따가 뒤에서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요. 이 책을 얘기를 좀 하자면 김민섭 작가의 책 중에 아마도 조금 가벼운 쪽에 속할 그런 책인데요. 망원동에 대한 개인적인 기억을 되짚는 책입니다. 저자가 망원동에서 나고 자란 사람이에요. 그래서 망원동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기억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은 망원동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뭐 누군가한테는 홍대에서 가까운 곳, 또 굉장히 힙한 곳, 뭐 망리단길, 어떤 그런 재미있는 곳의 이미지일 수도 있겠고, 어떤 분들께는 망원동이 뭐야, 어디야 싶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떤 분들께는 또 망원시장이 또 친숙한 장소일 수도 있겠죠. 근데 대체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망원동은 굉장히 그 힙한 장소라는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놀러가는 곳. 근데 이 저자는 망원동에서 나고 자란 사람이다 보니까 망원동에 대해서 굉장히 뭐랄까 여러 가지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여러 이야기를 담은 게 바로 아무튼 망원동이라는 요 책입니다. 챕터 구성이 조금 재밌는데요. 처음에 프롤로그가 있고 챕터가 이래요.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년, 이천십 년, 이천팔 년, 이천이 년, 천구백구십칠 년, 천구백구십삼 년, 천구백구십이 년, 천구백구십 년, 천구백팔십사 년, 다시 이천십칠 년 에필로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자 본인에게 이 망원동이라는 공간이 어떤 기억으로 남아있는지를 이렇게 점점점 더 과거로 더듬어 가면서 한번 추적을 해보고 마지막에 다시 이천십칠 년으로 돌아오는 그런 구성을 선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책에 대해서 좋아하는 점이 뭐냐면 이 책은 그러니까 그냥 생각하기에는 왠지 읽기 전의 느낌은 그런 걸 것 같잖아요. 뭔가 망원동이 많이 변화가 됐고 굉장히 번화가가 됐는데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무슨 한국 근대소설에서 본 것처럼 뭐 고향을 잃어버린 사람의 뭐 마음 아픈 이야기라든지 그런 게 아니면 뭐 망원동의 힙함을 찬양하는 <laughs> 책이라든지 뭐 그런 우리가 망원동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어떤 편견 같은 것으로 책을 짐작을 하게 되는데 제가 이 책에 있어서 좋은 점은 그런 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회학적인 관점으로 세상을 분석하는 글을 많이 썼던 저자답게 이 책의 가장 중요한 내용 또 특징이 되는 부분은 공간이 인간과 어떤 영향을 주고받는가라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이 책 자체가 망원동이라는 공간이 이 개인 김민섭에게 또 그 시절에 망원동에 살던 사람들에게 또 살지 않았던 사람들에게 어떻게 인식이 됐고 또 망원동이 변화하면서 그 인식은 어떻게 변했고 그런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난지도 공원 있잖아요. 원래는 난지도 매립지였죠. 쓰레기를 매립을 하는 공간이었는데 망원동에서 산만 건너면 바로 난지도가 나온단 말이에요. 상암동, 상암동 월드컵 경기장 있는 쪽. 그런데 거기를 아주 근사한 공원과 월드컵 경기장이 있는 곳으로 바꿨죠. 그 월드컵 경기를 기점으로 해서. 근데 그 전만 해도 망원동에서 초등학교, 중학교를 다니는 학생들 사이에 그 묘한 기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난지도 쪽에도 어쨌든 사람이 살았으니까 그쪽에서도 학생들이 건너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건너온 학생들, 학군이 겹쳐서 난지도에서 통학을 하던 학생들에게 선생님들이 대하던 그 묘한 기류 같은 것들, 그리고 학생들 사이에 있었던 그런 분위기, 그리고 공기처럼 스며있던 혐오감 같은 것들, 그런 식의 공간 구성이나 공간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가 사람들 사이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또 사람들에게 어떤 분위기를 만드는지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서 조금 인상 깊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개인적인 기억들을 가지고 오는데, 예를 들어서 뭐 여름이 되면 파리가 엄청 많았다 그래요. 성산동이랑 망원동 이쪽에 파리가 너무 많아서 저자분이 지금도 손으로 파리를 잡을 수 있대요. 하도 어렸을 때 많이 잡아서. 근데 난지도 쪽이 개발되고 나서부터는 파리가 다 없어졌다는 거죠. 그런 아주 개인적인 기억을 통해서 그런 사회적인 부분까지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게 제가 이 책을 재미있게 읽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제가 앞부분으로 돌아가서 제가 이거를 읽는데 훈의 시대 얘기를 왜 했느냐. 사실 요 아무튼 망원동이 훈의 시대보다 먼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걸 쓰고 나서 훈의 시대가 나왔는데 겹치는 부분이 조금 <laughs> 있습니다. 저는 이제 거꾸로 읽었어요. 훈의 시대를 먼저 읽고 아무튼 망원동을 읽었는데, 아무튼 망원동의 뒤쪽에 초등학생 때의 기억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월요일 아침마다 열리던 애국조회에 대한 기억을 이야기를 합니다. 애국조회 요새도 하나요? <laughs> 월요일 아침에 전교생을 운동장으로 불러 모아가지고 줄 맞춰서 서가지고 앞에서 뭐 상장도 주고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도 하시고 그러는 시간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식의 분위기, 그런 학교의 훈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를 분석하는 게 훈의 시대거든요. 그래서 이 초등학생 때의 추억 부분이 한 몇 문단 정도가 겹치는 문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읽으면서 굉장히 약간 뿌듯했습니다. 이런 거 찾으면 좀 뿌듯하잖아요. <laughs> 아무튼 네, 그래서 읽다가 약간 웃었고요. 아무튼 망원동도 훈의 시대도 좋은 책들이니까요. 관심 가시는 분들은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문화예술위원회의 마크도 받았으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김민섭 작가님의 다른 책들도 한번 찾아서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이병률 시인의 바다는 잘 있습니다 라는 시집입니다. 사실 저는 이병률 시인을 시집보다 산문집으로 먼저 접했었어요. 저 고등학교 때 이 책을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이 책 읽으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이거 베스트셀러였으니까 끌림이라는 여행 에세이예요. 그래서 안에 막 이런 사진도 있고 글도 있고 이 책을 진짜 너무 재밌게 읽었던 <laughs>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이병률 시인은 약간 이런 산문집으로 기억이 되는 좀 그런 작가였는데, 이번에 요 바다는 잘 있습니다가 문학나눔 도서로 선정이 됐길래 저도 한번 읽어봤어요. 그래서 소개를 <laughs> 해드리고 싶은데 어, 난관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난관은 제가 시를 잘 몰라요. 이렇게 말하면 아무도 안 믿을 것 같지만 전 진짜 시를 잘 모르겠거든요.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까가 일단 좀 첫 번째 고민이었고, 두 번째는 시집을 소개를 한다는 게 소개를 하려고 마음먹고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 시를 다 읽을 순 없잖아요. 그리고 뭐 시 전문을 읽고 싶진 않거든요. 그거는 하면 안 되는 일이고요. 시라는 게 결국은 이 시의 언어 자체를 본인이 읽고 느끼고 생각도 해보고 막 체험하듯이 곱씹어보고 이런 게 시를 읽는 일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전달을 <laughs> 하려고 보니까 되게 어렵더라고요. 제가 시집을 생각해보니까 소개를 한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이유로. 그래서 이 두 가지 고민 끝에 오늘 저의 시 소개는 제가 느낀 이 시집의 느낌을 전달해드리는 것에 조금 더 중점을 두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기억에 남았던 구절 한 두 개 정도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크게 세 파트로 시가 나눠져 있어요. 파트 원, 파트 투, 파트 쓰리가 있고 마지막에 김소연 시인의 발제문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사실 시집을 사면 이 시인의 말 부분을 꼭 제일 먼저 읽어봐요. 아, 물론 그러라고 앞에 배치를 한 것이긴 하지만 저는 시인의 말 부분이 대부분의 경우에 너무너무 좋아요. 제 생각에는 시인의 말을 정말 고심해서들 쓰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다들 시인의 말 부분이 어찌나 그렇게 좋은지. 근데 이 시집의 경우에도 시인의 말이 되게 좋아요. 어쩌면 어떤 운명에 의해 아니면 안 좋은 기운을 가진 누군가에 의해 그만두었을지도 모를 시. 그럼에도 산에서 자라 바다 깊은 곳까지 뿌리를 뻗은 이 나무는 마음속 혼잣말을 그만두지 못해서 그 마음을 들으려고 가는 중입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이병률. 이렇게 시인의 말을 쓰셨는데, 제가 이 시집을 읽고 느낀 지배적인 느낌 세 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선을 긋고 줄을 잇는 시들이라는 느낌이었어요. 이건 두 번째 느낌이랑 조금 관련이 있는데, 두 번째는 뭐였냐면 늦은 밤에 홀로 돌아가는 시들이라는 느낌이었거든요. 뭔가 열심히 살고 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살고 늦은 밤에 터덜터덜 돌아가는 길에 굉장히 외로운데, 외로운데도 불구하고 나와 다른 사람을 혹은 다른 사람과 다른 사람을, 나와 별을 선을 긋고 줄을 이어서 연결해보려고 하는 느낌이 조금 있었어요. 모든 시가 그런 건 당연히 아니지만 네, 그런 느낌들이 저에게 조금 와닿았던 것 같고요. 세 번째 느낌은 약간 전반적인 이 시의 느낌인데, 이걸 다 읽고 나서 뒤에 김소연 시인이 쓴 글에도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다 말하지 않음으로써 말하려고 하는 시 같은 느낌? 말이랑 말 사이에 행간에 이렇게 잘 이렇게 접어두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근데 사실 이거 굉장히 개인적인 느낌이라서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뭐 전반적인 느낌은 그랬고요. 이 시의 인상 깊은 구절 한 두 군데 정도만 이야기를 할게요. 시의 전문을 읽지는 않을 거고요. 한 한두 줄 정도 인상 깊었던 표현이 있는데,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그 세 번째 느낌에 연관이 되어 있는 구절인데, 제목은 내가 쓴 것이라는 시고요. 이 시의 마지막 두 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이 시 자체가 좀 인상적인데요. 마지막 두 줄이 이렇습니다. 사실은 내가 쓰려고 쓰는 것이 시이기보다는 쓸 수 없어서 시일 때가 있다. 내가 쓰려고 쓰는 게 시이기보다는 쓸 수 없어서 시일 때가 있다라는 말이 되게 이 사람의 시 전반을 설명해주는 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그런 구절이고요. 두 번째는 여행이라는 시에 나오는 구절인데 어떤 구절이냐면, 기어이는 숙제 같은 것이 있어 산다. 아직 끝나지 않은 나는 뒤척이면서 존재한다. 이 구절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되게, 아, 되게 내 얘기 같기도 하고 모든 사람의 얘기 같기도 하고, 이 뒤척이면서 존재한다, 숙제가 있어서 산다라는 말이 아주 아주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제가 이 영상의 제목을 당신의 거리는 어디쯤인가요? 로 지은 이유도 이 구절에서 느껴지시겠지만 이 시집이 끊임없이 밤을 걷고 밥을 먹고 시를 쓰는 외로운 인간의 이야기처럼 느껴져서였어요. 아까 소개해드린 아무튼 망원동이 누군가가 나고 자란 공간에 대한 이야기라면 이 시집은 내가 어디쯤 와 있는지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어서 제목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소개해드린 책은 이병률 시인의 바다는 잘 있습니다 라는 시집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선정한 문학나눔 도서 중에 이렇게 두 권, 아무튼 망원동과 바다는 잘 있습니다 를 소개해드렸고요. 문학나눔 도서로 선정된 책들이 좋은 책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여러분도 요 마크 붙어있는 책, 요 마크 붙어있는 책 보시면 즐겁게 한번 네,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아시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세요. 안녕.